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청원경찰의 상벌제도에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교재를 보시면요. 표창 및 징계제도, 상벌제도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청원경찰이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제 어떤 신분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징계나 이런 부분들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벌제도가 등장을 하는데 먼저 상을 줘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벌, 징계 쪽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에는 뭐가 있습니까? 표창이 있다. 표창. 그래서 표창인데 표창의 주체 누가 한다? 자, 세 명이 있네요. 주체는 시도경찰청장, 그 다음에 관할경찰서장, 청원주가 있죠. 청원주. 그래서 세 명이 되는데, 자, 경찰청장은 없네요. 경찰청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표창의 요건에서는 뭡니까? 뭐 표창을 수여할 때 공적상, 우등상. 그래서 공을 세운 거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자, 성실히 직무를 수행하여 근무 성적이 탁월하거나 헌신적인 봉사로 특별한 공적을 세웠다. 그래서 있죠. 그다음 우등상. 그래서 교육 성적. 교육 성적이 우수하면 이제 우등상이죠. 교육훈련에서. 자, 교육훈련도 포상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마저 읽어보시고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징계제도로 가보겠습니다. 징계제도. 자, 상이 있으면 징계를 합니다. 그래서 있는데, 징계도 있는데 청원주가 있죠. 청원주. 그래서 자, 징계 처분의 주체는 누구다? 청원주가 됩니다. 그래서 징계 처분의 주체. 자, 누가 한다? 징계권자죠. 징계권자. 그래서 청원주가 하게 돼 있다. 청원주. 그래서 자, 읽어보시면 청원주는 경찰청장이 징계 사유에 해당하는 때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정하는 징계 절차에 거쳐 징계 처분을 한다. 그래서 자, 있는데 징계는 뭐죠? 시도경찰청장은 못합니다. 안 되죠? 뭐 관할 경찰관서장도 안 됩니다. 그래서 징계는 누가 한다? 고용주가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징계권자. 근데 포상은 뭐다? 시도경찰청장, 경, 그다음에 경찰서장, 그다음 뭐다? 아, 청원주가 되는 거죠. 청원주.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징계는 청원주만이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알아주고. 근데 징계를 멋대로 하는 건 아니죠. 어떻게 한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그래서 정하는 징계 절차를 거치게 돼 있다. 절차를 거치는 겁니다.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징계 사유 해가지고 있는데, 뭐 징계 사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의무를 위반했거나 아니면 직무를 태만히 했다, 아니면 품위를 손상했다, 의무 위반, 직무 태만, 품위 손상, 이런 것들이 이제 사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징계 요청에서 징계 요청인데 이제 특이한 건 뭡니까? 바로 관할 서장이죠. 서장은 이런 사유가 있다. 그러면 청원주한테 어차피 저보다 징계는 누가 한다? 청원주가 하는 거니까 청원경찰에 대해서 징계 처분을 하도록 뭐 한다? 요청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경찰서장이나 시도경찰청장은 직접 징계 처분까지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징계의 종류가 있네요. 징계의 종류. 그래서 몇 가지가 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죠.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자, 징계의 종류에서 일단 가장 센 게 뭐다? 파면이죠. 그러니까 공무원 징계와 똑같은 거예요. 파면. 그래서 강제 퇴직시킨다 있죠. 강제, 강제 퇴직. 그다음에 자, 이제 어떤 이제 후속 절차가 있냐면 오 년이 지나지 않으면 임용이 안 되는 겁니다. 임용될 수 없고요. 그다음에 퇴직급여도 일정 부분 뭐다? 삭감이 됩니다. 오 년이 안 지나면 임용이 될 수가 없고 퇴직급여도 일정 부분 삭감되는 거. 이걸 뭐라고 한다? 파면이라고 하죠. 그래서 파면이 가장 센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해임이 있네요. 해임도 역시 퇴직입니다. 강제 퇴직인데 여기는 차이점이 뭐다? 삼 년입니다. 오 년이 아니라 삼 년. 그러니까 다시 복귀할 수 있는 시간이 몇 년? 삼 년. 그 다음에 퇴직급여는 영향이 없다. 퇴직금은 그대로 줘요. 해임. 그래서 파면이 가장 세다. 그런 것들을 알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흐름 이거, 이거 저 징계의 종류는 좀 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아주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정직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비교를 할 게 파면과 해임을 구별하는 거고 정직과 감봉을 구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직에서 일 개월 이상 삼 개월 이하 있죠. 그래서 일 개월 이상 삼 개월 이하 똑같죠. 그다음에 보유 하나, 직무에 종사하지 못하죠. 직무에 종사하는 게 일 개월 이상 삼 개월 이하 똑같고, 그다음에 보수의 삼분의 이까지를 줄여요. 보수의 삼분의 이까지. 그 다음에 이제 감봉은 얼마다? 똑같이 기간은 똑같은데, 자, 감봉은 못하고 그 다음에 그 기간에 얼마? 보수의 삼분의 일을 줄여버립니다. 그러니까 감봉은 뭐 직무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정직은 직무를 종사 못하는. 여기는 뭐 감봉은 뭐 특별한 말 없으니까 직무 종사는 가능하죠. 직무 종사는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냐 삼분의 일이냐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요. 그다음에 견책은 전과에 대해서 뭐다? 훈계하고 회계. 견책은 이제 뭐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훈계 회계죠. 훈계 회계.
훈계하고 회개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징계 처분의 종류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숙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그래서 가장 센 게 뭐다? 파면. 그 다음에 뭐? 해임. 그러면 파면하고 해임 차이점은 뭐다? 똑같이 강제 퇴직이 되는데 파면은 얼마? 오 년. 그리고 퇴직금도 삭감되죠. 그 다음에 해임은 몇 년? 삼 년인데 퇴직금 삭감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직과 감봉을 보는데 정직하고 감봉은 최단 몇, 몇 개월? 일 개월. 그 다음에 최대 삼 개월이죠. 똑같은데 자, 뭐다? 정직은 직무 종사 못하고 얼마? 삼분의 이가 삭감됩니다. 급여에. 그 다음에 감봉은 일 개월 이상 삼 개월 이하는 똑같은데 자, 정, 뭐다 직무는 하죠. 대신 얼마? 삼분의 일을 삭감당합니다. 그 다음에 견책은 어떻게 됩니까? 훈계 회계하는 거죠. 특별히 급여 삭감이나 이런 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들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이제 징계 규정이 있네요. 자, 징계 규정 해가지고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청원주는, 청원주가 징계한다고 했으니까 청원경찰 배치 결정의 통지를 받은 때에는 자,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자, 일단 며칠 십오 일 이내에 청원경찰은 징계 규정을 만들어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만들고 뭐 한다? 신고를 하게 돼 있다. 누구한테? 시도경찰청장한테. 그렇죠? 그래서 시도경찰청장. 그러니까 일단 징계 규정을 만들어야 돼요. 누가 만든다? 청원주가. 그리고 며칠 이내에 알려준다? 십오 일 이내에 신고를 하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 알아주고요. 그럼 이제 왜 신고를 하냐면 바로 징계 규정이 타당한지를 경찰, 시도경찰청장이 한번 보는 거죠. 그래서 시도경찰청장은 징계 규정에 보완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청원주에게 보완을 뭐한다? 요구할 수가 있다. 보완 요구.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크게 어려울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징계가 여기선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기 관리가 있네요. 자, 무기를 어떻게 관리할 거냐. 이제 무기의 휴대와 대여 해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 무기 휴대의 허가에서, 자, 일단 무기는 다 국가 겁니다. 그러니까 시도경찰청장은 쭉 해가지고 뭐 합니까? 어, 청원주의 신청을 받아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면 관할 경찰서장으로 하여금 청원경찰에게 무기를 대여하게 하거나 진, 뭐다 지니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신청을 받으면 무기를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지니게 할 수 있다 하죠. 할 수 있다. 그래서 지니게 뭐다 하여야 한다 하면 틀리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무기가 이제 너무 어려운, 이제 위험하니까 이제 분사기로 넘어가는 거죠. 청원주는 총포, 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분사기에 뭐다 소지허가를 받아서 청원경찰하여금 뭐다 직무를 수행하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총기 말고 분사기 소지 허가를 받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시도경찰청장은 때로는 무기를 휴대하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고요. 분사기, 뭐 가스총 같은 거 생각하는 건데 읽어보시면 사람의 활동을 일시적으로 곤란하게 하는 최루 또는 질식 등을 유발하게 한, 유발하는 작용제를 분사할 수 있는 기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됐습니다. 넘어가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무기의 대여가 있네요. 무기는 이제 일단 국가 거예요. 다 국가 거니까 빌려주는 거죠. 그래서 청원주가 일단 뭡니까? 청원주가 청원경찰이 휴대할 무기를 대여받으려는 경우에는 관할 경찰관서장을 거쳐 시도경찰청장에게 신청을 한다는 거죠. 시도경찰청장에게 신청을 한다. 그러면 시도경찰청장이 이제 어떻게 하게 돼 있느냐 해서 대여의 방식에서 신청을 받은 시도경찰청장이 무기 대여를 어, 대여, 대여하여 휴대하게 하려는 경우에는 청원주로부터 국가에 뭐 한다? 국가의 기부 체납된 무기에 대해서 한정, 기부 체납, 일단 사가지고 국가에다 기부하는 거죠. 그래서 하여금 무기를 휴대, 대여하여 휴대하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기부 체납된, 그러니까 청원주가 일단 사가지고 기부 체납을 하죠. 그거 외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걸 가져오게 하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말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기 대여까지 이제 보셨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무기에 뭐가 있다? 이제 관리가 있습니다. 자, 무기관리 상황의 점검 및 무기관리 수칙의 준수에서 자, 무기를 대여했을 때는 관할 경찰관서장은 대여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우리는 무기가 총기라는 거 되게 엄격하잖아요. 그래서 경찰관서장은 수시로 점검을 하게 돼 있다는 거죠. 수시로 점검을 하게 돼 있다. 그래서 뭐 매월 일 회 이런 게 아니라 수시로 점검한다. 총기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매월 일 회가 아니라 수시로 점검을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청원주 및 청원경찰은 행정안전부령이 정하는 무기관리 수칙을 준수해야 된다. 당연한 얘기죠. 됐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무기 및 무기 및 탄약을 대여받은 청원주의 관리 수칙에서 일단 통보사항이 있네요. 뭐 통보하는데 관리 책임자를 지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기를 관리하는 관리 책임자를 뭐 한다? 지정을 하는 거죠. 지정을 해가지고 뭘 한다? 통보를 하게 돼 있다. 누구한테? 서장한테. 서장한테. 그 다음에 통보해가지고 요거 좀 잘 나오죠. 매월. 그렇죠? 매월 무기와 탄약의 관리가 있습니다. 파악을 해서 다음 달 언제까지? 삼 일까지 해서 통보를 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관리 실태를 통보하는데 관리 실태는 언제까지? 매 다음 달 삼 일까지. 다음 달 삼 일까지. 그래서 다음 달 삼 일이 다음 달 일 일이라면 틀리겠죠? 원래 다 일 일이 맞는데 이게 삼 일로 나왔으니까 이런 것들을 눈여겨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다음에 이제 사고가 발생했으면 자, 어떻게 돼요? 사고는 이제 삼 일 이런 거 없죠. 지체 없이 통보를 하게 돼 있습니다. 사고가 나면 무조건 바로 통보. 대신 관리 실태는 어떻게? 자, 뭐다? 다음 달 삼 일까지. 삼 일까지 관리 실태를 통보하게 돼 있다.
됐고, 그 다음에 비치 기록사항에서 있죠. 청원주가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았을 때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무기 탄약 출납부 및 무기 장비 운영 카드를 갖춰두고 기록하게 돼 있다. 뭐 이런, 뭐 이런 말입니다. 별거 없는 얘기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 무기고나 탄약고의 관리에서 자, 무기고 및 탄약고는 어떻게 된다? 단층에 설치하죠. 당연히 다 기본적으로 단층에 설치하는 겁니다. 그리고 환기나 방습, 방화, 총가 등의 시설을 갖춰야 된다. 왜냐? 습기, 그래서 화약은 습기 차면 안 돼요. 그래서 단층에 설치하고 이런 것들을 갖춰지는 거고요. 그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탄약고도 이제 있겠죠. 무기고도 있고 탄약고 있는데 탄약고는 무기고와 어떻게 된다? 떨어진 곳. 자, 이게 합쳐지면 폭발해버려요. 그러니까 떨어진 곳에 설치하고 그 위치는 사무실이나 그 밖에 여러 사람을 수용하거나 여러 사람이 오가는 시설로부터 뭐다? 격리돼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곳에 설치하라는 거죠. 당연한 얘기죠. 폭발하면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됐고, 그 다음에 보관 있죠? 무기고와 탄약고에는 이중잠금 장치를 하고 열쇠는 관리 책임자가 보관하되 근무시간 이후에는 숙직 책임자에게 인계하여 보관해야 된다. 어려운 말 없네요. 됐고, 그 다음에 자, 분실 등은 배상 책임에서 일단 국가 거였으니까 잃어버리면 배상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청원주는 무기와 탄약을 분실, 도난, 피탈 또는 훼손한 때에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어떻게 전액을 배상하게 돼 있다는 거죠. 누가 정하는 바에 따라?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해서 전액을 뭐다 배상하는 겁니다. 왜? 국가 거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그러니까 물론 내가 청원주가 사가지고 국가에 기부 체납했지만은 국가 거기 때문에 다 배상하는 겁니다. 다만 전시, 사변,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불가항력적인 사유가 있다고 시도 경찰청장이 인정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됐습니다. 넘어가시고요. 그다음 이제 무기의 출납이라는 게 있네요. 무기 출납. 그래서 자, 출납할 때도 당연히 안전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은 청원주가 청원경찰에게 무기 탄약을 출납하려는 경우에는 다음 각호에 따라야 된다. 그래서 다음 각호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단 출납 기록사항을, 출납사항을 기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기록한다고. 별거 없는 거 당연히 출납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출납부에 출납 사실을 기록을 하게 돼 있다. 출납사항을. 그런 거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선 출납에서 소총은 이거 숫자 이것도 기억해야 되겠죠. 외워야 됩니다. 한 정당 얼마? 자, 뭐다? 열다섯 발. 소총은 열다섯 발. 그 다음에 권총의 경우에는 일곱 발. 일곱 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다? 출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총알이 여러 가지가 있으면 당연히 재고 정리를 위해서 오래된 탄약을 우선 출납하는 겁니다. 재고 정리요, 재고 정리. 그래서 그런 말들 알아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손질해가지고 있죠. 무기와 탄약은 쭉 해가지고 매주 일 회 이상 손질. 당연한 얘기죠. 총기는 이제 총기 손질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매주 일 회 이상. 그래서 매일 일 회 이상.
매주 일 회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수리 요청해가지고 수리가 필요한 무기가 있을 때에는 그 목록과 무기장비 운영카드를 첨부하여 관할 경찰서장에게 수리를 요청할 수가 있다. 다만 자, 경, 관할 경찰서장의 지시에 따라 탄약의 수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고 무기와 탄약의 출납을 중지할 수 있으며 무기를 회수하여 집중관리할 수 있다. 그래서 자, 우선 출납 소총은 몇 발? 열다섯 발, 권총은 자, 일곱 발 이렇게 이제 가게 돼 있죠. 그래서 그런 말들 알아주고요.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원주로부터 무기와 탄약을 지급받은 청원경찰의 준수사항에서 이건 뭐 가볍게 읽으시면 되겠네요. 무기를 지급받거나 반납할 때 또는 인수일기할 때에는 반드시 앞에 총 자세에서 검사총을 하여야 한다. 그 다음에 무기와 탄약을 지급받았을 때에는 별도의 지시가 없으면 무기와 탄약은 분리하여 휴대하여야 하며 소총은 우로 어깨 걸어 총의 자세를 유지하고 권총은 권총집에 저 뭐 넣어 총 자세를 유지한다. 뭐 별거 없죠. 자, 앞에 총, 앞에 총 이런 것들 가볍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지급받은 무기는 다른 사람에게 휴대 보관하게 할 수 없으며 손질을 의뢰할 수도 없다. 자기가 가지고 그런 거죠. 그다음에 무기를 손질하거나 조작할 때는 뭐다? 총구를 어디로? 공중으로 향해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군대에서 다 하는 거죠. 그다음에 다섯 번째, 무기와 탄약을 반납할 때 손질을 철저히 한다. 그다음에 근무 시간 이후에는 무기와 탄약을 청원주에게 반납하거나 교대 근무주에게 인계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자, 뭐다? 근무 시간 이후에는 청원주나 교대 근무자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다음에 지급금지 회사, 요것도 좀 잘 봐야 되겠네요. 숫자 정도. 요거 좀 잘 보십시오. 그래서 탄약의 지급금지 회수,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급하지 말아야 될 사람, 아니면 지급을 했지만 빨리 회수를 해야 될 사람이 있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직무상 뭐다? 비위, 징계 대상이 된 사람 됐죠. 그 다음에 무슨 사건? 형사사건. 그러면 이제 민사사건은 아니겠죠. 그 다음에 사의를 밝힌 사람, 그 다음에 평소에 불평이 심하고 염세적인 사람, 주벽이 심한 사람, 변태적 성벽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뭐다? 뭐 이제 지급을 말던지 아니면 뭐다? 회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다? 민사, 형사사건이라는 걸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감독 및 교육해 가지고 있네요. 자, 이제 감독을 해야 되겠죠. 총기도 주고 이런 거니까 일단 누가 한다? 소속 청원경찰 감독 주체. 그러면 일단 일 차적인 감독은 누가 하겠습니까? 청원주요, 청원주. 당연히 자기가 고용했으니까. 그래서 청원주는 항상 소속 경찰 공무원의 소속 경찰, 소속 청원경찰의 근무 상황을 감독하고 근무 수행에 필요한 교육을 하게 돼 있다. 그다음에 청원주에 대한 지도명령에서 청원주도 이제 감독을 받아야 되겠죠. 민간이니까. 누구? 시도경찰청. 됐죠? 청원경찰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하여 청원주를 지도하며 감독상 필요한 명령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 청원경찰은 누가 교육한다? 청원주가. 그 다음에 그 청원주를 또 뭐 한다? 지도와 명령은 누가 한다? 시도경찰청장. 시도경찰청장. 이런 것들 여기에 관할 경찰서장하면 틀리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청원경찰을 배치한 경비구역의 감독에서 관할경찰서장. 그래서 있는데 배치한 경비구역을 감독하는 건 누구다? 감독은 자, 관할서장. 경비구역은 경비구역. 경비구역의 감독. 그래서 있고요. 그 다음에 관할경찰서장은 매달 일 회 이상 해서 쭉 해서 다음의 사람들 사항을 감독하게 돼 있다. 그래서 자, 복무규율과 근무상황, 그 다음에 무기의 관리 및 취급상 이런 것들을 본다라는 거죠. 됐고, 그 다음에 교육 가보시면 청원경찰의 교육에서 신인교육에서 청원주는 청원경찰로 임용된 사람으로 하여금 경비구역에 배치하기 전에 경찰 교육기관에서 직무수행에 필요한 교육을 뭐다? 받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됩니까? 직무교육. 그렇죠? 배치하기 전. 배치하기 전에 뭐다? 자, 직무수행에 필요한 교육을 받게 하게 돼 있다는 거죠. 원칙. 이게 원칙이고요. 다만 자, 부득이하다고 인정할 때는 우선 배치하고 일 년 후 임용 후 얼마? 일 년의 이내에 교육을 받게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신인교육을 뭐다? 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어, 직무수행에 필요한 교육을 받지 않고서는 절대로 뭐다? 임용될 수 없다. 뭐 이렇게 나오면 틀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말, 직무에 종사하게 할 수 없다. 이렇게 하면 틀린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신인교육 면, 면제 대상이 있는데 여기서도 같이 나올게. 여기가 삼 년이잖아. 일 년이니까 삼 년. 틀린다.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면제 대상에서 경찰 공무원 또는 청원경찰 퇴직한 사람이 퇴직한 날로부터 얼마? 삼 년 이내에 청원경찰에 임용됐으면 이미 그 기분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면제할 수가 있다. 면제 근데 하여한다가 아니네요. 면제할 수 있다. 그다음에 교육기간 얼마? 이제 이 주. 그다음에 쭉 수업시간 뭐 별표 읽어갔다 해서 쭉 나와 있는데 숫자들 가볍게 가볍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표 일의 내용들 있죠? 자, 한번 읽어만 보고 갑시다. 자, 정신교육, 그죠? 여덟 시간. 학술교육, 아, 있죠. 형사법 너무 적네요. 어쨌든 열 시간. 그다음에 청원경찰법 다섯 시간. 어, 있죠. 이런 것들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실무교육 해가지고 뭡니까? 경무에서 이제 뭐다? 경찰관 직무집행법. 이런 것들 이제 하는 거죠. 그다음에 방법. 그러니까 쭉 시간들이 있는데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직무교육이 있습니다. 직무교육. 그래서 신교육의 신인, 신인교육 시간이 이 정도쯤 되는 거였고, 그다음에 직무교육이 있네요. 자, 그래서 직무교육은 어떻게 됩니까? 매월 사 회 이상 하게 돼 있다. 매월 사 회 이상. 그래서 그런 말들을 좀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공무원 파견교육 있죠? 청원경찰이 배치된 사업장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자, 경찰서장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공무원을 파견해서 자, 교육을 실시할 수가 있다. 파견해서 직무집행에 필요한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파견 교육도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직접 경찰관 같은 거 파견해가지고 교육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하게 어려운 말 없는 거니까요. 가볍게 가볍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래서 몇 표현들 쭉 넘어갔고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들 정확하게 아, 뭐 이런 거 디테일하게 시간도 나올 수는 있긴 하겠는데 가볍게 가볍게 여러분들 좀 읽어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직무교육 시간은 매월 최소 몇 시간이다? 네 시간 이상이다. 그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거의 마지막 파트로 문서와 장부의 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원주가 갖추어야 할 문서와 장부 해가지고 있죠. 자, 일단 청원주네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 갖춰야 되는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관할 경찰서장이 밑에 나와 있는데 청원주가 갖춰야 될 걸 보는 겁니다. 청원주. 그러면 청원경찰 명부, 자기가 누구를 데리고 있는지 봐야 되겠죠. 근무일지, 그다음에 근무상황 카드, 경비구역 배치도, 그다음에 순찰 표철 있고요. 그다음에 요걸 봅시다. 무기, 탄약, 뭐다? 출납부. 무기, 탄약, 출납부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출납은 어디서 합니까? 청원경찰 쪽에 이제 뭐다? 청원주 쪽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무기장비 운영카드. 무기장비 운영카드. 그다음에 봉급지급 조서철. 봉급지급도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청원경찰, 저 청원주가 하는 거죠. 그다음에 신분증명서 발급대장, 징계관계. 징계도 누가 하죠? 청원주가 하죠. 그래서 있고요. 그다음에 교육훈련 실시 여부, 그다음에 청원경찰 직무교육계획서, 그다음에 급여품, 그다음에 대여, 대여품 대장 뭐 쭉 있고 뭐 이런 것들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장이 이제 갖춰야 될 건데 서장은 뭐라는 거냐면 여기 있죠. 바로 출납부가 아니라 대여대장이죠. 대여대장. 그렇죠? 출납부가 아니죠. 무기 탄약 출납부 있죠. 이런 것들 나오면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시도경찰청장이 이제 갖출 게 있네요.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주고, 그 다음에 그래서 자, 어떻게 됩니까? 시도경찰은 배치 결정 관계철, 그 다음에 청원경찰 임용 승인 관계철, 전출입 관계철, 그 다음에 그 밖에 청원경찰의 운영에 필요한 문서와 장부가 있다. 이런 것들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벌칙, 뭐 과태료 배상 책임이 있는데 뭐 이것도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자, 일단 직권남용 금지 위반해가지고 있죠. 자, 경청원 경찰이 직무를 수행할 때 직권을 남용해서 국민에게 해를 끼쳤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육 개월 이내에, 육 개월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하게 돼 있다. 육 개월 이하. 육 개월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직권남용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쟁의행위 금지에서 쟁의행위죠. 쟁의행위 금지 의무를 위반하여 파업, 태업 또는 그 밖의 업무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고는 행위는 쟁의를 했다. 그럼 뭡니까? 뭐 일 년 이하 직, 뭐 천만 원 이하 벌금 있는데 됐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형사처벌이 아니라 과태료가 나오네요. 자, 그래서 청원주에 대한 과태료가 있네요. 청원주. 자, 청원주 이제 얼마입니까? 오백만 원이야. 그래서 오백만 원이 이제 맥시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자, 일단 부과대상 청원주 있는데 내용을 읽어보시면 청원경찰법 사 조에서 이 항에 따른 시도경찰청장의 배치 결정을 받지 아니하고 청원경찰을 뭐했다? 배치한 자. 그러니까 배치 안 받고 했으면 과태료가 됩니다. 처벌까지는 아니고 과태료가 된다. 그다음에 청원경찰 임용 등 항에 따른 시도경찰의 승인을 안 받고 배치를 했다. 그러니까 승인 안 받은 거 뭐다 이제 이런 거 뭐다 배치 결정 안 받고, 그다음에 삼 항에 가보면 정당한 이유 없이 청원경찰법 자, 뭐 육 조 청원경찰 경비에 따라 경찰청장이 고시한 최저 부담 기준액 이상의 보수를 지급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처벌하지 않고 과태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청원경찰법 구 조의 삼 이 항에 따른 감독상 필요한 명령을 정당한 이유 없이 이행하지 아니한 자. 이런 말들을 보시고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태료 부과 징수 주체 있는데 시도경찰청장이 부과를 합니다. 그래서 징수도 시도경찰청장이 하죠. 물론 이제 때로는 위임도 됩니다. 그래서 가볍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리고 이제 과태료 부과 기준 해가지고 나와 있네요. 아, 이것도 뭐 디테일하게 나오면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거니까 한번 쭉 읽어보고 갑시다. 어, 쭉 해서 시도경찰청장의 배치 결정, 결정을 받지 않고 쭉 했다. 그럼 이제 오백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오백만 원인데 자, 어떻게 됩니까? 일단 과태료 금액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자, 일단 첫 번째 뭡니까? 국가중요시설, 그 다음에 감옥에 따른 어, 이외. 그러니까 이외일 땐 사백만 원. 그러니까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니까 이외일 때는 뭐가 되는 겁니까? 사백만 원이고 중요시설일 때는 오백만 원이라는 겁니다. 중요시설일 때는. 그래서 이렇게 차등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쪽에서 승인을 받지 않고 이제 되는데 임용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청원경찰에 해당 오백만 원이 맥시멈이 되는데 해당하지 않지만 뭐다 이런 사람들 허가 안 받고 승인 안 받고 했다면 삼백만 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차등을 둔다라는 겁니다. 실효성을 잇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만든 거죠. 됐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사유 없이 쭉 했는데 오백만 원. 자, 최저부담, 그러니까 보수 안 주면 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다음에 시도경찰청의 감독상 필요한 다음 항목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아요. 총기 실탄 및 분사기 오백만 원. 그다음에 그런 명령 외의 명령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올릴 수도 있어요. 오백만 원이 맥시멈 했는데 자, 뭡니까? 시도경찰청장은 위반 행위의 동기 뭐 이런 것들 쭉 해서 과태료 오백만 원, 백분의 오십의 범위에서 늘릴 수도 있다. 근데 늘려도 뭡니까? 상한은 초과할 수가 없다. 맥시멈이 오백만 원이라는 거죠. 오백만 원. 절대로 오백만 원 넘을 수가 없다. 그런 것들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과태료 부과고지서. 그래서 또 역시 뭐 뭡니까? 음, 읽어보시면 되겠죠. 자, 과태료 부과의 사전통지는 과태료 부과 사전통지서에 따른다. 사전통지서.
사전통지서. 그 다음에 과태료의 부과는 과태료 부과 고지서에 따른다. 고요. 그 다음에 과태료, 경찰서장 과태료 처분을 하였을 때는 그래서 쭉 해가지고 과태료 수납부에 기록하고 정리하게 돼 있다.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제 다음 내용으로 가면은 뭐 법률 쭉 나와 있죠. 우리 책에 이제 보면은 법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우리가 이미 진도 내용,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근데 어떨 때 이제 보는 게 좋냐면 한번 법 내용을 쭉 한번 읽어보고 싶다. 그러면 쭉쭉 읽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은 이런 법 내용들을 조금씩 조금씩 다 구체화한 내용이니까 이걸 여러 번 읽어보고 문제 한번 풀어본 다음에 조문을 한번 이렇게 읽어, 나는 읽어봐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때 보시는 게 좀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강의는 이제 이제 우리 청원경찰법에서 짤막하지만 내용들을 한번 쭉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그 법 내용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를 짓고요. 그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는데, 자 문제풀이부터는 다음 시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